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업하시는 신도님, 본향산천 문 열기 위해 정성들인 사연 소개해드릴게요. 직성이 매우 강한 신도님께서 본향산천에 문 열고자 두 번째 정성을 드립니다. 차근차근 하나씩 좋은 일 생기길 바라며 진수성찬으로 산해진미 모아올려 간절히 빕니다. 작은 체구의 여자 몸으로 큰 사업체를 이끌기까지 정말 많은 힘듦과 고난이 있었을 텐데요. 오늘 이 정성으로 본향산천 문 열어하는 일 잘 되도록 빌고 빕니다. 그동안의 시련, 수많은 고생들을 알아주셨는지 험난한 길 잘 끌어와주고 잘 버텼다 하여 신명에서 조상에서 도와주신다. 신령에서도 도와주신다. 길 문 열어 하고자 하는 일에 도와주신다 합니다. 좋은 공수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가 집 사연 말 안 해도 한다. 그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았는가. 신명에서도 울고 조상에서도 울고 이 정성 드리는 제가집도 울고 신금을 많이 올렸던 정성이었습니다. 고생한 끝에 낙이 온다고 여기저기 모두 도와주신다 하니 악으로 깡으로 버티고 남몰래 흘린 눈물도 보상받을 날이 올 것입니다. 이렇게 정성 들이고 나니 희망이 생기고 나아갈 길 보이니 제가 집 마음 표정 한결 풀어집니다. 추운 야외에서 하루 온종일 일하며 고생하신 천명암 선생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눈물의 정성을 다한 제가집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제가집 앞날이 평탄하길 바랍니다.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으신 분은 천명암 나경보살님을 찾아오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